우리가 읽은 잠언 23장 19절 이하에서부터 마지막 절 35절까지 읽은 이 말씀을 우리가 개인적으로 깊이 묵상해 보면 정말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뿐만이 아니라 잠언 전체의 말씀은 우리의 삶을 이 땅 가운데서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순종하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바른 믿음의 삶이 매일 우리가 먹고 마시는 그러한 음식과도 관련이 되어 있고, 그리고 우리 한국의 문화, 특별히 이제 우리가 오랜 동안 삶을 살아왔던 우리의 한국 문화, 자, 그 문화 속에서 부모님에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특별히 유교적인 그러한 전통, 부모님에게 효를 다하는 것, 자, 그런 모든 우리들의 삶에 필요한 그런 어떤 사상이라든가 생각하는 방식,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시작되어졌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죠. 우리가 첫 번째 읽은 첫 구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지혜를 얻어 네 마음을 바른 길로 인도할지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지혜를 얻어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읽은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받고 그리고 지혜를 얻어서 우리의 삶의 길을 바른 길로 행하라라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경청을 하고 그리고 지혜를 얻어서 내 마음을 우리가 생각하는 거라든가 우리의 마음에 품 모든 계획들, 자, 그런 내 마음을 바른 길로 인도할지어다, 인도할지니라. 그러니까 늘 우리들의 삶의 길은, 바른 믿음의 길은 윤리적인 삶에서라든가 도덕적인 삶에서라든가 모든 우리의 신앙의 전인적인 우리의 삶이 그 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그 분명한 한 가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혜와 명철을 얻어서, 그래서 내 마음이 바른 길, 곧 믿음의 길, 생명의 길, 말씀을 순종하는 그 길로 나아가는 삶으로 나아가야 됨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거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내 인생의 삶의 길을 바른 믿음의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 우리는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할 수 있는 내 믿음의 책임이 있는 거예요. 내 본분이, 내 책임은 무엇이냐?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준행하는, 순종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책임이 되어짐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계속해서 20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술을 즐겨하는 자들과 고기를 탐하는 자들과도 더불어 사귀지 말라. 우리가 이 말씀 특별히 29절에서부터 마지막 절 35절까지도 술 취해서 술을 먹는 사람들의 어떤 부정적인 것, 술을 먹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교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의미를 주는 말씀이 있는데, 자, 이 말씀을 통해서 볼 때 늘 우리들의 삶은 술에 취하는, 술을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자, 세상에 있는 그러한 술 이런 것을 우리는 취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교훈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늘 우리는 음식을 탐하는 것, 음식을 적당하게 먹는 것은 우리에게 필요하죠. 그러나 그것에 대해서 탐욕을 갖고 탐심을 가지고 그렇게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은 우리가 금해야 될 것임을 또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교훈을 받죠. 또 계속해서 21절에서도 술을 취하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음식을 탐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술 취하고 음식을 탐하는 자의 결국이 어떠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가난하여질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그리고 잠자기를 즐겨하는 자도 역시 헤어진 옷을 입을 것, 가난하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늘 우리들의 삶은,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은 우리가 많은, 많은 것을, 아름다운 것 혹은 맛있는 것을 우리가 먹고 싶고 하는, 자, 그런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탐심이라든가 탐욕을 우리는 절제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고 교훈해 주시는 것은 우리 마음 안에 있는 그런 어떤 그 식욕이라든가 그 어떤 맛있는 것을 먹고 싶은 그런 어떤 극도의 어떤 탐심, 탐욕 이런 것을 늘 우리가 절제할 수 있는 그러한 내면의 힘이 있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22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모님을 허락해 주었죠. 우리가 그리고 또 부모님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에 나왔죠. 자, 그 부모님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때 그 부모님을 우리가 공경하고 순종하는, 그리고 청종하는 그 부모님의 가르침에 말씀에 귀 기울이고 청종하는 그런 우리의 삶이 마땅한 우리의 삶의 본분이 되어짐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잠언 1장 8절의 말씀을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잠언 1장 8절에서 어떤 말씀을 하고 있는가? 잠언 1장 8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자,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그리고 어미의 법, 어머니께서 아버지께서 우리 부모님이 가르쳐 주시는 어떤 교훈, 훈계, 그것을 늘 마음에 기억하고 그것을 지켜 행할 줄 아는 그런 믿음의 삶, 자식된 도리로서 자식으로서 부모님의 가르침에 그 가르침을 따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23절의 말씀을 보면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늘 우리는 진리를, 하나님의 말씀이 곧 진리죠. 그 하나님의 말씀, 진리, 그것을 늘 우리는 취해야 된다라는, 그것을 잊거나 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우쳐 주신 어떤 교훈, 지혜, 그것을 늘 우리가 마음속에 간직하고 그것을 잊어버리거나 망각해서는 안 된다. 늘 그 말씀을 기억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24절의 말씀을 보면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겁고 그리고 지혜로운 자식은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자, 이런 말씀을 우리가 잠언 10장 1절의 말씀을 통해서 더 분명하게 쉽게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죠. 자, 잠언 10장 1절의 말씀을 보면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그리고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라. 그러니까 지혜로운 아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교훈을 받은 그런 자녀는 늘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어떤 말씀을 주셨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가운데서 부모님을 공경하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있죠. 자, 그러한 말씀을 듣고 배움을 통해서 자녀들은 부모님을 기쁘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미련한 아들은, 그러니까 미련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거부하고 듣고 그리고 그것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는 사람. 자, 그런 미련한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지혜롭지 못한 사람은 근심거리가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25절의 말씀을 보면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늘 부모님을, 자녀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아감을 통해서 부모님에게 늘 효를, 그러니까 믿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효를 다하는 그러한 자녀들의 삶의 본분, 자녀들의 삶의 모습, 그 삶의 모습이 복되고 아름다운 그러한 삶의 모습이 되어짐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리고 26절에 보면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자, 그것은 곧 하나님께서 그 자녀들에게, 백성들에게, 우리 믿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 내 아들아, 내 마치 그 부모님이 자녀에게 말하는 것과 같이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은 늘 하나님의 말씀에 있고 그래서 늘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리고 늘 하나님과 친밀한 믿음의 관계 속에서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늘 하나님 말씀 안에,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과 친밀한 믿음의 관계를 가지고 삶을 살아가야 됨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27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대저 음녀는 깊은 구덩이요 이방 여인은 좁은 함정이라. 그러니까 이 세상에 이런 유혹, 이런 것이 늘 우리의 삶의 주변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우리가 늘 그러한 우리들에게 유혹하는 어떤 죄를 만들어내는 그러한 유혹들을 우리가 분별할 수 있고 구별할 줄 알고 그것을 멀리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28절에 보면 참으로 그는 강도같이 매복하며, 그가 누구입니까? 바로 27절에 있는 음녀 이방 여인. 자, 그런 음녀 이방 여인은 강도같이, 강도는 우리가 알 수가 없죠. 언제 오는지. 자, 강도와 같이 매복하며 사람들 중에 사악한 자가 많아지게 함이라. 자, 그런 유혹을 통해서 죄를 불러일으킨다라는 것이죠. 29절에서부터 35절까지의 말씀을 에서는 우리가 앞부분에서 읽었던 술 취하고, 자, 술 취하는, 술을 좋아하는, 자, 그러한 사람들의 어떤 결국이 어떠한 것인가. 자, 29절에 보게 되면 재앙이 네게 있느냐, 근심이 네게 있느냐, 원망이 네게 있느냐. 자, 이런 술을 취해서 술 속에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늘 근심과 원망이 있다라는 거예요. 끊임없이 다툼과 분쟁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바로 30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29절에서 묻죠. 재앙이 네게 있느냐, 근심이 네게 있느냐, 분쟁이 네게 있느냐, 원망이 네게 있느냐, 까닭없는 상처가 네게 있느냐. 바로 30절에서 답을 하고 있죠. 어떤 사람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재앙이라든가 근심하고 분쟁을 일으키고 원망하는 것. 자, 그것은 바로 30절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늘 술을 즐겨하는, 술, 그러니까 중독 속에서 늘 술을 탐닉하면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재앙과 근심과 원망과 분쟁이 반드시 따른다라고 성경의 말씀에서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자, 그러한 술을 취해서 술을 늘 즐겨하고 이 술에 중독에 되어져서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 자, 그 사람들의 그 삶에서 바로 그 술이, 그 유혹의 힘이 어떠한가, 그 유혹하는 힘과 그리고 사람에게 끼치는 그러한 나쁜 영향, 악한 영향이 어떠한가를 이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죠. 자, 32절에 보면 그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 것이요. 그러니까 뱀이 무는 것과 같이 큰 상처를, 큰 해를 입힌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이 잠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의 삶이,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로서 우리의 삶의 그 모습이 어떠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많은 교훈을 얻죠. 특별히 우리는 부모님과의 관계에서 우리를 낳아준 그 부모님, 성경에서 이미 말씀하고 유교적인 전통이다, 우리 한국의 어떤 그런 그 전통, 가족 전통이다. 자, 그런 것에 앞서서 하나님의 말씀에서 이미 우리들에게 부모님에게 공경할 것, 그리고 자녀들은 그런 부모님에게 부모님을 즐거워하며 그 부모님에게 효를 다할 줄 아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며, 그리고 늘 우리는 진리, 하나님의 말씀을 늘 우리가 듣고 그것을 간직하고 그것을 잊어버리지 않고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리고 세상의 악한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같이 어떤 이방 여인과 음녀, 자, 그리고 술 취해 있어 삶을 살아가는 자, 그러한 삶을 경계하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 같이 늘 우리들의 삶은 바르고 믿음의 어떤 정결하고 순결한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됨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교훈을 얻죠. 기도하겠습니다.